앵커리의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선선하니 책 읽기 참 좋은 계절인데요. 그래서 오늘 컨텐츠는 여러분께 영웅시대와 함께한 팔백여일의 현장 기록 임영웅 우리들의 미라클 히어로를 읽어드릴까 합니다. 임영웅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아름다운 이야기라고 하면서 저희 책이 시작을 하는데요. 시작하는 서문을 좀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 이천이십사 I am Hero 더 스타디움 공연은 상상을 뛰어넘는 축제의 날이었습니다. 십만여 명의 영웅시대가 콘서트를 함께 즐기고 피케팅을 뚫지 못한 더 많은 영웅시대들은 겉돌이를 비롯해 각자의 방식으로 스타디움 콘서트에 합류했습니다. 전국, 아니 세계 각지의 영웅시대가 모여 피크닉존에서 함께 음식과 정담을 나누고 공연이 시작된 후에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목소리가 조금이라도 잘 들리는 스타디움 근처 명당에서 장외 콘서트를 만끽했습니다. 이를 알아챈 임영웅 아티스트는 둘째 날 스타디움 밖에 있는 영웅시대를 향해 소리질러로 호응했습니다. 아티스트와 팬들의 호흡이 이렇게도 잘 맞을 수 있을까요? 아티스트는 한 사람이고 팬들은 수십만 명 이상이지만 참 묘하게도 팬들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군중 속의 한 사람이 아니라 오롯이 나를 위해 노래하고 얘기해 주는 것 같다. 과연 임영웅 아티스트는 어떻게 우리들의 미라클 히어로가 되었을까요? 과학교양서의 바이블이라 불리는 이기적 유전자의 저자 리처드 도킨스는 리처드 도킨스 내 인생의 책들에서 이런 의문을 제기합니다. 노벨문학상은 왜 지금까지 과학자에게 돌아간 적이 없을까? 그는 실제를 노래하는 시인 과학이 문학에 너무나 적합한 수단이기에 충분히 노벨상을 받을 만하다 생각했다고 합니다. 시적으로 보이기 위해 화려한 수사와 비유를 들지 않고 명료하고 정직하게만 써도 그 자체로 서적입니다. 임영웅 아티스트를 알게 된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과학은 음악에 너무나 적합한 수단이다. 간단한 가사에 깊은 감정과 인간의 삶을 담아내는 그의 노래는 철학과도 맞닿아 있는 과학의 본질과 그 맥을 같이 합니다. 자꾸 가벼워 흩어질 수 있지만 이 모래에 작은 발자국을 내라고 얘기하는 그의 노래 모래알갱이. 임영웅은 바람이 불든 파도가 치든 홀연히 실려가고 흘러가며 몸을 맡기라고 나지막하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주의 한 점, 모래 알갱이와도 같은 우리의 삶을 어루만지는 그의 노래에 위로받고 또 다른 수많은 모래 알갱이들과 만나 거대한 산을 이뤄가는 중입니다.
우주를 떠돌던 먼지가 의식 있는 생명체가 되어가듯 앵커리의 똑티비도 임영웅의 팬 영웅시대와 함께 울고 웃으며 성장해왔습니다. 아, 앵커리의 똑티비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팬튜브죠. 이 책은 임영웅 아티스트에 웅며들며 그 과정에서 만난 수많은 영웅시대들의 이야기입니다. 매번 콘서트 티켓팅마다 서버를 마비시키는 임영웅 신드롬. 미안하지만 가족보다 임영웅, 임영웅 하고 싶은 거 다 해라는 임영웅 팬덤. 중장년이 사랑하는 임영웅에서 이제는 전 세대가 사랑하는 임영웅이 되었지만 왜 그렇게 그를 사랑하는지, 얼마나 사랑하는지에 대해 아직 누구도 명확하게 이야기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임영웅을 사랑하는 이유와 그 깊이에 대해서는 오직 영웅시대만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역사적인 임영웅의 콘서트의 시작을 알리는 고향 콘서트부터 이천이십사 년 서울 월드컵 경기장 이천이십사 I am Hero 더 스타디움까지 앵커리의 똑티비는 콘서트 현장을 찾아 콘서트를 관람하거나 현장 라이브를 진행해왔습니다. 이러한 시간을 통해서 혼신을 다해 무대를 꾸민 임영웅 아티스트와 그에 열광하는 수많은 임영웅 아티스트의 팬 영웅시대를 만나왔습니다. 이 책은 앵커리의 똑TV 제작진이 영웅시대가 되어 별처럼 빛나는 수많은 영웅시대와 함께 팔백여일간의 현장 기록입니다. 우주 최강 임영웅 아티스트, 임영웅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로 인터뷰에 응해주신 구독자분들 그리고 전 세계의 영웅시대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아울러 이 책이 임영웅을 사랑하는 이들에 대한 공감의 통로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책을 시작해서 이런 마음으로 책을 썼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첫 번째 챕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목은요, 임영웅은 나의 수호천사입니다. 앵커리의 똑티비는 참 많은 분들과 인연을 맺었습니다. 감사하게도 임영웅 아티스트의 팬인 영웅시대가 우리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주었습니다. 그분들과 댓글로 소통하며 콘서트 현장에서도 만났습니다. 지난 삼 년여 동안 대면 인터뷰만 수백 명 이상 한 것 같은데요. 임영웅을 왜 좋아하게 됐나요? 라는 질문에 백이면 백, 그의 진정성 있는 목소리와 더불어 그가 부르는 노래 가사는 한 글자 한 글자가 마음에 꽂힌다고 말합니다. 임영웅은 내일은 미스터 트롯 경연 당시에도 마스터들에게 가사 전달력이 훌륭하다는 극찬을 받았습니다. 바람의 원곡자 노사연은 그의 노래를 듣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사 전달을 너무 또박또박하게 해서 우리의 마음을 움직였고 남자분이 우리 영웅씨가 이 노래를 이렇게 부를지는 저는 처음이었거든요. 노래 부르는 사람으로서 너무 만족했고 행복했고 들으시는 엄마도 마음이 좋을 것 같습니다. 조영수는 임영웅이 부르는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듣는 사람도 숨죽이고 한 글자 한 글자 새겨듣게 만드는 굉장히 큰 마력이 있다. 한 음 한 음에서 크레센도와 디크레센도를 다 한다. 밀고 싶으면 밀고 이만큼 힘을 내고 싶으면 낸다.
가수가 아무리 얼굴이 잘생기고 음성이 좋고 감정이 풍부해도 가사 전달력이 좋지 않으면 대중들은 그 노래에 계속해서 집중할 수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가수에 대한 매력마저 반감되죠. 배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완벽한 외모에 음성도 좋고 표정 연기가 좋아도 대사 전달력이 떨어지면 주연을 맡기 힘듭니다. 그렇다고 발음만 강조해서 또박또박 얘기하거나 노래를 부르면 전혀 감동이 느껴지지 않죠. 그런데 임영웅 아티스트는 말하듯이 나긋나긋 노래하는데도 가사가 또렷하게 들리면서 청중의 온몸을 휘어감습니다. 어떤 때는 봄날 새벽 공기처럼 따스하게, 어떤 때는 가을 저녁 바람처럼 청량하게. 우리는 따스한 목소리에 가슴에 꽂히는 가사 전달력까지 겸비한 임영웅 아티스트의 노래를 들으며 마음을 치유했다는 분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어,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되게 힘든 일이 있었고, 아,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어서 어, 심리치료를 한 이 년 넘게 받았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영님 동네에 어, 불막을 갔어요.
네.
그냥 거기서 한 두 시간 반 있었는데 다 영웅님 얘기만 했어요. 그래갖고 도대체 영웅이가 누군데 저 난리들인가. 그리고 이제 사우나를 하고 집에 와서 틀어봤어요. 틀어놓는 순간 그 노래에 전주부터 설레기 시작했는데, 영웅님 노래 가사가 그 노래를 알고 있었던 터에 그 노래를 익히 알고 있었는데 그래도 잃어버리고 있었어요. 그랬는데 영웅님이 노래를 부르는데 다른 노래인 줄 알았어요. 어, 다른 노래인 줄 알고 그 가사가 저를 위로해 주는 것 같았어요. 마디마디 소절소절. 근데 막 너무 여기가 설레고 아프고 감동이고 지금도 감동이 되네. 제가 일요일날, 목요일날 끝나고 일요일날 불막을 갔었던 건데, 그리고 그 며칠 동안 제 방을 계속 본 거죠. 그때부터죠. 그랬는데 그 제가 이제 많이 좋아진 상태라고 했잖아요. 거기서 이제 완전히 제가 열리기 시작한 거죠.
열린다는 건 뭐가 열려?
마음이. 마음이 열리고 그냥 한순간에 치유가 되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그 일주일 일주일이 너무 길고 설레고 그냥 우리 불안감이 어떻게 될 정도까지, 이게 모든 사람이 다 그랬겠죠. 근데 저도 그랬어요. 그때부터 바쁜 생활이 된 거예요.
왜 바빠지셨는데요?
티비도 봐야 되고 어디 가서 그 사람 얘기도 해야 되고, 그땐 도자기 아주 열심히 할 때니까 도자기 실에 가서 얘기했는데 다 시큰둥한 거예요. 그래서 팬카페를 가입했더니 다 주책이라고, 그날에 무슨 팬카페를 가입하고 이러느냐고. 어, 그래서 그런가? 근데 그들 말이 귀에 들리지 않고 상관없었어요. 저는 진짜 혼자 너무 좋았고 영희 노래 듣고 싶어서 진짜 그 천, 중랑천을 엄청 많이 걸었어요. 따라, 따라 하고 싶어서. 집에서는 못하니까, 시끄럽다고 하니, 음치니까, 노래도 안 되는 노래를 계속 하니까 식구들은 싫어했어요. 근데 그 노래를 하고 싶어갖고 진짜 엄청 다녔어요. 엄청. 덕분에 다이어트도 됐지만 그렇게 시작된 게 지금 여기까지예요.
그래서 아내 따라서 처음 첫 콘서트를 한번 이십이 년도 대구에 들어갔는데 아, 두 시간 반에 기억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어, 정말 판타지라는, 어, 정말 들어갔다가 나올 때까지의 생각이 행복이라는, 그리고 정말, 어, 정말, 정말 잘하는 가수다.
아, 음,
노래가 아니라 정말 가슴으로 와닿는 가수다라는 말을 저는 느꼈어요. 저는 뭐 고음을 부르거나 또는 뭐 낮게 부르거나 기교를 부르는 그런 가수들도 있는데 고음이 고음이 아니고 내 호흡과 같고 그 노래 가사와 상황이 오롯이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옆에 있는 분들도 많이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그런 것들이 저는 와서 얻는 행복이 아닐까?
음. 개인적으로도 저 같은 경우도 어, 중간에 이제 약간 그 우리들의 블루스 나올 즈음에 어, 저도 이제 둘째 오빠를 하늘나라로 갑자기 보내게 돼서 그럴 때 진짜 많이 울었거든요.
음,
근데 그 노래 덕분에 많은 위로받았어요. 그래서 그 노래 나올 때마다 이제 제가 우니까 저희 남편이 항상 이제 손잡아주고 위로해 주는데, 그래서 저희 엄마, 엄마도 작년에 이제 콘서트 모셔가고 저희 되게 어, 행복해졌거든요.
<laughs>
그래서 어, 그런 부분에서 그렇게 저희한테까지 어, 행복을 주고 위로를 준 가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도. 일단 음색이 일단 너무 좋고요. 저는 들었을 때 편안하고 그 목소리 자체에 그 사람들이 굉장히 편안함을 느끼는 목소리 음색이랑, 그다음에 제가 제일 좋아했던 건 가사 전달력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 가사 한자 한자가 어, 가슴에 탁탁 박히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어, 와서 그게 그대로 그대로 그 가사의 그 가사의 내용들이 백 퍼센트 공감할 수 있게 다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요즘 아이돌들은 막 흘려가잖아요. 가사들을 흘려가고 또 이제 그런 노래들이 뭐 흔하게 노래 잘하는 가수들은 그 기교로 넘어갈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담백하게 오로지 가사에 집중해서 전달하는 게 저는 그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저는.
수년간 병원에 다니면서도 치료를 했는데도 별 차도가 없었던 우울증을 임영웅 아티스트의 노래를 들으면서 극복했다는 분.
병원에서 내내 들었던 임영웅 아티스트의 노래 덕분에 항암 치료의 고통도 이겨냈다는 분들도 여러 분 만났습니다. 그리고 다들 이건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기적이라고 얘기합니다. 앵커리의 똑티비에서도 이런 현상을 과학적으로 증명해 보고 싶어서 통합의학 암 전문의 문창식 박사를 모셔서 인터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걸 하니까 우리 음, 저 암 치료에서 이 그 유도 심상이라는 게 있어요.
유도 심상이요?
예. 어, Guided Imagery Therapy 하는 이게 아주 유명한 치료예요. 미국의 하버드 대학에서 시작해가지고 미국에서는 암 환자한테 많이 쓰는데 거기에 보면은 수호천사가 나와요.
예? 수호천사요?
예, 수호천사가. 그러니까 수호천사라는 것은 내가 내 부족한 것을 의지를 해서 나를 항상 도와줄 수 있는 예, 사람이죠.
사람?
예, 수호천사는 어떤 그러니까는 이 현실에 있는 사람도 수호천사가 될 수 있고 또 아니면은 어떤 정신세계에 나를 의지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나를 만들어 가지고 이것도 수호천사가 될 수 있어요.
네. 오.
그러면 이 수호천사는 나를 지켜주는 사람이에요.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임영웅 씨를 수호천사라고 생각한다면 어때요?
아, 팬분들께서.
예, 그 앞에 가 있으면 내가 좋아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그 이 암을 있는 분들이 보면은 이 수호천사가 있는 분들이 있어요. 음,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같이 인사 나누고 잘 잤느냐, 저녁에 잘 때 잘 자라 인사하고, 그런 분들이 되게 보면은 많이 좋아져요.
예. 예. 예.
우리가 시간 개념이, 시간이라는 개념이 어떻게 보면은 객관성이 없어요.
예. 음?
주관성이 있어요. 왜냐, 어떤 사람은 단 십 분이 무지하게 지루해서 십 분이 한 시간 같이 느껴지는 사람이 있죠.
네.
근데 한 시간을 십 분으로 느끼는 사람도 있거든요.
콘서트 가면 그래요.
그렇죠. 세 시간을 있더라도 내가 지루하지 않게 언제 시간 가는 줄 모르게 갔다는 거, 어, 그거는 거기에 몰입을 했고, 또 몰입을 하는 가운데 내가 항상 즐거웠고, 예?
맞아요. 예.
나를 어때요? 그 혈액순환도 잘 돼가지고 모든 게 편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거니까 그런 부분도 다 가능하죠.
임영웅 아티스트는 수많은 영웅시대에 수호천사가 되어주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아침 저녁으로 선선해서요, 편안하게 들으시라고 앵커리의 똑티비의 제작진이 쓴 임영웅 우리들의 미라클 히어로의 일부를 읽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